지난달 삼십 일 토요비전 새벽예배 후 제자훈련생과 사역훈련생을 위한 평신도훈련 연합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오정현 담임목사는 훈련생들이 사랑의 교회의 영적인 동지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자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사 일에는 이천십구 평신도훈련 수료 및 파송헌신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족과 기도 후원자, 다락방 영가족이 함께 자리해 감사와 축하를 나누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수료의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훈련을 마친 후에도 말씀으로 영혼을 섬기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말씀으로 영혼을 섬기는 이 중요한 사역에 대해서 하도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역사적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소홀해지기 쉬운데 한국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진보를 택해야 되나 보수를 택해야 되나, 그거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 차원의 방향이 있을 것이에요. 그것이 뭐냐? 죽을 때까지 말씀으로 영혼을 섬기는 것이에요. 오늘 이 은혜를 받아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말씀 사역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훈련 이백구십팔 명, 사역훈련 이백팔십칠 명, 전도폭발훈련 예순세 명을 대표하는 성도들에게 수료패를 수여하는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수여식 후에는 수료 인터뷰가 진행됐습니다. 예정 없이 이름이 호명된 훈련생들은 긴장된 얼굴로 강단에 올랐지만 한 해 동안의 과정을 돌아보는 진솔한 답변으로 은혜를 더했습니다.
사역반 하시기 전에 영혼을 향하여 보는 그 시각과 사역반을 마치고 난 다음에 한 영혼 한 영혼을 보는 시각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정말 한 영혼 한 영혼을 내가 복음을 전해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처럼 저분들이 영혼이 구원을 받고 제자가 되도록 해야 되겠다. 정말 내가 이 복음 전거에 모든 걸 걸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자훈련과 사역훈련을 하면서 제일 큰 감동이와 감동과 제일 큰 게 암송이었습니다.
아.
제가 혹시 너무 늙어서 이제 제 지식이 다 날아가고 아무것도 없을 때 제가 입을 열면은 제 입, 입속에서 암송이 나오기를 갈망을 했습니다.
시작할 때는 염려로 시작을 했는데 은혜로 감당했고 이제 수료하게 되니까 감사와 기쁨으로 수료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제자훈련을 마치고 정말 유대와 온 사마리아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역 훈련을 받으면서 부족한 점들 또 열심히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제가 앞으로 다른 이제 사역을 하면서 더더욱 열심히 하고 또 제가 받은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훈련을 마친 성도들 모두가 목자의 심정으로 영혼을 품어 이십일 세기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고 작은 자를 통하여 위대해지고 약한 자를 통해 강해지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들이 되길 소망합니다.